깡아! 깡레이더의 깡미입니다. 오늘은 특전사를 희망하는 지원자와 함께 스크린 사격장에 찾아왔어요. 총을 한 번도 만져본 적이 없대요. 제가 이 사격 자세와 주의사항을 또 알려주고, 네, 이런 거를 한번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가자! 갑시다! 지금 부대에 들어가면은 권총이 있고 소총이 있는데, 이 권총은 글락인데 글락을 부대에서도 써. 그렇기 때문에 지금 권총을 글락을 준 거고, 지금 이 권총을 한번 쏴볼래? 어떻게 잡는지. 지금 자, 영화 많이 봤네. <laughs> 영화 많이 봤어. 방아쇠 울에 손가락이 들어가 있잖아. 목표 지점이나 아니면 쏠 생각이 없으면은 방아쇠 울에 손가락 절대로 집어넣으면 안 돼. 왜냐면 앞에 우리 선배님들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나가는, 오발탄이 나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 쏴보면 뒤로 밀리잖아. 이거는 실총이 아니라서 이렇게 큰 반동은 없는데, 반동이 어느 정도냐면 이렇게 되거든. 실총을 쏘면 이렇게 돼. 이 합곡을 정확히 껴줘. 껴서 이 총기랑 내 손이랑 빈틈이 없이 꽉 잡아줘. 꽉 잡아주고, 그 오른손은 이렇게 꽉 쥐고 안 있어도 돼. 왼손이 중요해. 남는 손가락 있잖아. 왼손으로 감싸. 힘은 왼손에 힘을 더 많이 주는 거고, 최대한 이 손바닥을 이 총기랑 밀착시켜야 돼. 그리고 옛날에는 이렇게 총을 잡는 분도 있고 이렇게 잡는 분들도 있었거든. 근데 요즘에는 추세가 이렇게 11자로 딱 잡는 거. 엄지손가락이, 손가락이 나와 있어야 돼. 이 슬라이드가 뒤로 가면서 낄 수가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손가락은 항상 그냥 이 총 몸 쪽으로 가 있어요.
뒤집고.
이 높이랑 여기 중간에 꼭 들어와야 돼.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었고, 이 가슴 정중앙으로 와서 가늠자 감쇄 맞추고 총구가 올라가 있지 지금.
한번 쏴봐야지 알아. 가늠자 가늠쇠 잘 봐야 돼요. 그렇지. 가늠자 가늠자 끝까지. 왔다 갔다 안 해도 되고 지금 계속 쏜 거잖아. 이때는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슴. 권총 재밌었죠?
네.
아, 근데 자세가 되게 예뻐졌어. 진짜 엄청 잘 쏴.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할 게 소총. 소총인데 한번 해보세요. 오, 무겁지? 무겁지? 손가락 빼고 이 포즈에서 총을 쐈다. 그러면 이제 강냉이 다 털리고 막 깍두기 국물 흐르고 막 이렇게 난리 나는 거야. 그렇게 되면. 자, 보면은 여기는 어깨 받침쇠라고 해. 어깨 받침쇠니까 여기 어깨를 받쳐야겠지. 어깨에 들어가 있는 부분. 이거 말해봐. 이 부분에 어깨 받침쇠를 대. 남성분들은 다 이렇게 잡거나 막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팔이 되게 짧단 말이야. 여군들은 이렇게 하기가 팔이 짧아서 대부분 잘 안 돼. 그리고 오래 있을 수가 없어. 그래서 여군들은 탄창을 잡는 경우가 되게 많아.
아, 진짜요? 어, 처음 알았네?
어깨 받침대에 볼을 대. 볼을 대고 정확히 대주는 거지. 자, 자세를 조정을 해줄게. 보면은, 아니, 어깨 걸치지 말고. <laughs> 정확히 밀착되게. 이렇게, 이렇게 정확이지. 그러면은, 자, 그리고 손가락은 넣고. 응. 자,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정확히 앞쪽을 정면으로 보려고 해야 돼. 최대한 앞쪽으로 와봐봐.
그리고 정확히 이렇게 돼야 돼. 자, 서울역에 도착했어요. 사격장 그 이후에 또 맛있는 거 먹으면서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아, 열정이 대단해요. <laughs> 뭐 다음에도 꼭 이렇게 만날 기회가 있으면은 고민 같은 거 많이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상황들 많이 만들 거고, 다른 지원자분들도 꼭 다 함께 모여서 이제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랑 이틀 동안 이렇게 지냈는데 어땠어요?
아, 일단은 너무 깡미님 새로운 모습도 제가 많이 봤었고 이렇게 많이 얻고 가는 것 같아서 그냥 너무 다 감사드리고 서울도 처음 와서 좀 성공했다는 그런 느낌 들었고 다음에도 꼭 기회 있으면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생애 처음으로 또 사격을 해봤는데 어땠어요?
아, 진짜 생각보다 진짜 훨씬 더 어려운 것 같았어요. 사격이 진짜 챙겨야 될 것도 많았고 생각할 것도 많았어서 실탄도 한번 쏴보고 싶어요, 꼭.
이렇게 열정적인 모습을 이제 변치 않고 계속 쭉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1박 2일 동안 진짜 수고 많았어요.
감사합니다. 아, 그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구독과 <laughs> 알림 설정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요. 깡바!